안녕하세요. 친절한 곰돌입니다. 자, 여러분 일단 <clears throat> 채팅창을 먼저 봐주세요. 보이시죠? 파괴된 각성의 미궁 6층에서 영웅의상 주머니가 나옵니다. 저 지금 게임 거의 3개월째인데 처음 봤어요. 각성 미궁 6층에서 영웅의상 주머니를 먹은 게 처음 봤습니다. 그래서 보니까 주더라고. 여기에 좀 생겼어요. 새롭게. 폭주랑 이제 전사가 영웅의상 주머니가 주는 게 새로 생겼습니다. 그 전에 이게 없었거든요. 근데 이번 패치로 생긴 것 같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아까 썸네일에서 보셨듯이 이제 밀라노 패치가 시작되는데, 원래는 아까 11월 3일 패치 리뷰 올릴 때 얘기를 했었어야 되는데 얘기를 안 해가지고 추가로 만든 겁니다. 자, 여러분 옷장을 여시면 옷들이 다 이렇게 있죠. 해당 옷을 착용을 안 하고 외형 적용만 해도 됩니다. 외형 적용을 하셔가지고 이제 감정 표현 들어가서서 각 이제 의상마다 뭐 춤추기가 있고 뭐 돈 뿌리기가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어요. 다 하나씩 클릭해 보시면은 업적이 활성화가 됩니다. 해당 업적을 활성화되면 이런 것들을 줘요. 이런 것들을 다 어디서 쓰느냐? 컬렉에 다 씁니다. 그래서 무소과금 유저분들한테는 어떻게 보면은 이제 미궁 낙원이나 이제 미궁은 이제 필수가 되는 코스가 됐습니다. 저도 이제 기존의 플레이 포인트로 그 사둔 의상을 이제 저는 예전에 샀었거든요. 그래가지고 이거 쓸모가 없겠다 했는데 이것도 역시나 업적이 있어가지고 능력치를 올려주더라고요. 이거는 굉장히 그냥 한 개, 코인 한 개씩 들어가는 걸로 해가지고 능력치를 올려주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제법 컬렉을 좀 많이 한 상태인데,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번에 이벤트로 나온 그 기인의 의상들 있지 않습니까? 매주 이제 플레이 포인트로 구매가 가능한 요거 있지 않습니까? 제가 아까 이걸 해가지고 나왔던 영웅 이 두 개는 소울 뽑기권을 또 주더라고요. 11회권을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혹시나 이거 이미 과금하셔갖고 플레이 포인트 있으신 분들은 꼭 지르셔서 그래갖고 이 해당 업적을 다 하시고, 또 이게 중복으로 나온 경우에는 분해를 하면 영웅의상 주머니를 확정으로 또 제작이 돼요. 그래가지고 아마 의상 도전하시는데 도움이 좀 되지 않을까. 어디 보자. 여기 보시면 새로 생겼어요. 천이방 특발주화로. 그래가지고 해당 의상 만들어갖고 전설 의상도 도전해 보시는 길 저는 좀 추천드립니다. NC가 리니지 W를 앞두고 나서 새롭게 이제 블소에서 그동안 소외됐던 것들을 하나둘씩 이제 만들어내고 있는데, 저는 어떻게 보면은 성장 정책이라는 게 찾아오거든요. 거기에 좀 새로운 바람을 불러일으킨 것 같다라는 좀 생각이 들고, 앞으로 작업장들이 좀 득실득실 될 것 같은 생각이 좀 들어요. 이 상자를 보시면 지금 벌써 이렇게 매물이 올라오고 있는데, 이게 원래 가격이요. 개당 1.35원이 아니고 거의 개당 가격이 0.08원까지 갔었거든요. 최저가로. 근데 지금 뭐 엄청난 코인이 떡상을 해가지고 아마 이거 사셔가지고 도전하시는 분들도 계실 건데, 뭐 부캐를 여러 개 키우거나 하시는 분들은 뭐 미궁에 집어넣어 놓고, 그리고 본캐 하시는 분들은 낙원에 집어넣어 놓고, 이런 식으로 의상주머니를 많이 획득하셔가지고 컬렉션을 완성하시면 되겠습니다. 충분히 이제 무소과금 유저분들도 저 플레이 포인트로 얻는 의상 제외하고는 도전할 수 있는 부분이라서 저도 이제 틈만 나면 가서 의상 캐러 가야겠습니다. 모두 밀라노 패션위크 성공하시길 바랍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아, 그리고 좀 구독 좀 눌러주세요. 빠염!